여러분, 빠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저는 태국 치앙마이 위쪽에 있는 빠이에 왔습니다. 우선 제가 여기 와서 여기는 교통이 없어갖고 오토바이를 빌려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여권을 맡기고 빌릴 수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아야 서비스라고 오토바이를 빌릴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The one hundred baht.
One bike?
어, yes. 폭포.
폭포가 아니라 계곡, 계곡.
계곡. 우와, beautiful. 와, 역시 말한 대로 여기가 천국일 때.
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여섯 시에 닿네요. 그러면 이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역시나 신발을 벗으라고. 와, 다 올라왔어. 위에서 본 모습.
알았어요.
<laughs> 홍콩, 홍콩 친구입니다. 홍콩 친구. <laughs> 아주 독특한 친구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하얀색이니까 좀 예쁘긴 하다. 미얀마에서는 계속 금색 보다가 근데 한 번 정도 와, 올, 와볼만 합니다. 그냥 여기 풍경도 멋있고. 두 번째로 온 곳은 Memorial Bridge. 여기를 오는 이유는 우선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약간 역사적으로 무슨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우선은 자막으로 올릴 거고, 이게 아마도 열차가 지나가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그래서 양옆에 이런 배경의 강에 정확히 다리를 건너는 데는 저희 걸음 속도로 삼 분. 태국어로 아마도 써져 있는 거겠죠? 타고 들어온 게 아니라 원래 여기 안에 약간 장식품처럼 놓은 거구나. 여기는 빠이캐년 오토바이들 많죠. 여기는 해질 때 와야 돼서 지금 네 시 한 사십 분 됐거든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와, 제가 아니 그냥 신발을 벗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내가 진짜 씨, 죽는 건데 이거 안전 확보도 안 돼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절대로 위험할 것 같으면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저쪽으로 가보죠. 아니 제가 솔직히 그랜드 캐년은 안 가봤으니까 이게 뭐 얼마나 멋있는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네, 장난 없습니다. 엄청 예뻐.
You must make the angle, you know?
<laughs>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온 친구들. 여기서 티켓을 사야 되나 봐. 어. thirty? Yes, thank you. 우선 여기 Bamboo Bridge는 되게 너무 주위 환경이 좋고 딱 그냥 걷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그냥 저 대나무 밟는 소리 들으면서 천천히 걸었을 때 그 느낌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오는 것 같긴 해요. 아름답네요. 그냥 진짜 와볼만 한 곳이야. 음. Do not litter on the bridge. 버리지 마라. 깨끗이 입고 술 마시면 안 되겠죠. 빠후어 이카이 커리. 입장료 이십 바트. 이렇게 기념품들이 있고 아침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네. 이렇게 사진 spot도 있습니다. 근데 뭔가 여기 한자가 있는 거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뭔가 지은 것 같은 느낌? 여기 한자 보이시죠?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저쪽에 보이면 sunset. 아, 근데 여기 아침에 오면 우선 너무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감자튀김 맛있겠다.
맛있게 생겼네. 우리가 배고파서 더 맛있어. 약간 이런 건 소스 발라 먹는 거. 이런 게 맛있어.
저는 베이컨 치즈 버거 시켰습니다. 잘라보겠습니다.
빵이 약간
우와!
와.
근데 햄버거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솔직히. 여기가 빠이에서 제일 맛있다는 햄버거 집입니다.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저는 비비큐. 그냥 거의 죽 몰라.
둘이 맛있는데?
아, 근데 지금 너무 신.
음, 맛있다.
음, 괜찮은데?
와, 진짜 대박. 오케이.
와, 맛있겠다. 음.
피는 잘 튀겨졌어.
아, 아파.
맛있어.
아니, 태국 가서 오늘 처음 빠이 배우신
네, 이거는 텐, 텐.
역시
<laughs> 그럴까요?
입에 한 번, 한 번에 넣으면.
음. 아, 근데 안에 꼼꼼한, 꼼꼼한 맛이 안에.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겠다. 여기 컨셉을 잡았어. 앵그리 번. 아, 열심히 요리 열심히 하고 있어 아주. 삼겹살. 어. 어. 아, 역시 열심히 고기 굽고 있어. 진짜 만약에 고기가 생각난다면 여기 강추합니다. 뷔페라서 무제한이야. 근데 약간 너무 판이 작다 보니까 조금씩밖에 못 먹는다는 점, 그게 아쉽죠. 와, 고기가 아주 그냥 끝이 없구나. 끝이 없어. 고기 아주 지옥이다. 가보자. 초토화. 안녕하세요. 갑자기 긴 머리에서 이렇게 짧은 머리로 변해서 깜짝 놀라셨죠? 아, 다름이 아니라 빠이 영상에 엔딩 영상도 없고 제가 갔던 곳을 이렇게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갖고 이렇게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의 간단한 빠이에 갔다 온 느낌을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 저는 지금 방콕이고 제 친구가 잡아준 호텔에서 지금 찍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저 빠이를 갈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이 치앙마이 가는데 빠이 혹시 가냐고 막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아예 계획이 없었고 빠이라는 데가 어딘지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냥 고민하다가 여행 자체상 시간이 워낙 많이 남으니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는데 빠이가 뭐 여행자들의 뭐 천국, 말 그대로 진짜 서양인들이 정말 많았어요. 동양인들은 적고. 그래서 가서 제가 느낀 건 너무 한적했어요. 그러니까 방콕이 만약에 되게 복잡하다 싶으면 치앙마이를 가는 거고, 치앙마이가 너무 복잡하다 싶으면 빠이를 가면 정말 너무너무 한적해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고 좋은 사람들도 만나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을 반마이삭이라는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났거든요. 그 게스트하우스에 만난 사람들, 보라, 아주 어린 친구고 저의 나중에 채널 아트를 만들어준다고 약속을 했어요. 약속했다. 그리고 상현이, 상현이는 지금 아마도 지금 미얀마를 여행하고 있을 거예요. 노는 오빠 유튜버님, 형님, 홍콩 친구인데 중국에서 일하고 이름은 에이비씨 해서 C 친구도 너무 진짜 웃겼고 가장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던 반마이삭 주인의 아들일 거예요 아마. 아, 켄님은 너무 저한테 고마웠고 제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거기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많이 도와주고, 켄은 저희 여행자들한테 시간을 너무 잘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행자들이 모르는 것들도 다 알려주고 같이 가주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빠이를 가신다면 반마이삭 추천합니다. 거기에 해먹이 있는데 그 해먹에 누우면 진짜 세상 편해요. 너무 편해. 아마 다음 영상은 치앙마이에서 머리 자르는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 안녕. 상처도 거의 다 났어요. 아, 이 상처가 그 다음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그러면 안녕.